우와.
아, 이렇게 보는 거구나.
시원시원하게 잘 봐주시잖아.
너무 솔직하시니까.
아, 이 화기가 너무 많은데.
어?
화기, 화 기운?
화기가 많다.
야, 약간 그냥 그 공포의 집 들어가는 느낌인데, 이거?
무서워.
들어가도 되나요? 아, 안녕하세요.
어머, 세상에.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선남선녀네 완전 이쁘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세상에. 앉으세요.
네.
아이고, 앉으세요.
와, 키도 둘 다 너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두 분이 부부신 거예요?
네? 네. <laughs>
예.
연애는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한 7, 8년 정도 친구로 지내다가 굉장히 짧게 연애하고 아이가 생기고 결혼을 바로바로 한 2, 3개월 정도.
짧게 어떻게 뭐야? <gasps> 완전 급행열차네. <laughs>
열차가 빠르더라고요. 예. <laughs> 저의 개인적인 가족 계획은 자녀가 셋인데 또 이게 저만의 욕심으로는 안 되는 부분이니까 사실 제일 걱정인 거는 이제 사람은 누구나 언젠간 죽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저도 죽고 이제 아내도 죽었을 때 아들 이한이 혼자 남았을 때가 조금 걱정이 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가 벌써 4살이니까 이제 가지면 5살 터울이 날 거고 그렇게 가다 보면 나는 한 5년만 더 빠삭하면 이 육아가 끝날 줄 알았는데 그게 10년이 되고 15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뭔가 좀 무섭다고 해야 될까요?
그럼.
만약에 둘째 낳아서 그 둘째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이거를 나눠주다 보면은 뭔가 이도 저도 안 될 것 같은 그런 불안감이 좀 있어요.
여기는 더운 여름에 태어난 태양이야. 우리 지훈 씨 같은 경우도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 조용필 선생님이 킬리만자로의 표범 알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더운 여름에 어슬렁거리는 한 마리 호랑이 같은 그런 사주이거든요.
제가요?
예, 두 사람의 궁합을 보면 한 40점 정도 궁합이 나오는 거예요.
왜, 뭐야?
좀 놀랬어요.
궁합이 안 좋아?
그거밖에 안 나왔어?
그래서 아이고 둘이 살라나? 이렇게 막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자식이 그거를 보완해주기 때문에 한 가정을 이루는 100점짜리 궁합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어머! 그런 사주가 있었다.
오, 예.
자녀가 중요했었네, 이한이가.
이한이가.
복덩어리.
복동이다.
자녀분들이 많이 있으면 있을수록 부부 금슬이 더 좋아요. 자기네가 싸울 것도 좀 많이 없어지거든요.
그러고 보니까 저희가 처음에 결혼하고 제 임신했을 때는 정말 맨날 싸웠어요. 지겹도록 싸웠는데 아이를 낳고 나서 이제 제가 그 육아에 전념하면서 사이가 너무 좋아졌어요.
네, 네, 네. 그쵸.
그 아이 태어나는 모습, 그 아이를 낳는 모습을 보고 정말 감동받았어요, 제가. 아, 되게 진짜 존경스러웠고 되게 멋있었고 위대해 보여서 되게 그 이후로 되게 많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
본인은 굉장히 가정적이에요. 외모상으로 봤을 때는 안 그럴 것 같은데 절대 아니에요. 굉장히 가정적이고 아이가 생기면 생길수록 더 자기한테 더 잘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은혜 씨한테 더 잘할 수 있는.
부모님이 두 분 다 일찍 돌아가셔서 못 받았던 사랑을 좀 아들한테 좀 자식들한테 좀 주고 싶은 마음이 좀 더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버지랑 어머니도 돌아가신 나이를 지금 보면은 40대셨더라고요.
너무 빨리 돌아가셨다.
네, 좀 일찍 돌아가셨어요.
더 생각하는구나.
네, 더 그게 좀 큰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참 더 뜨거운 사랑을 할 수 있었는데 너무 일찍 돌아가셨다 보니까 저 아내에 대한 사랑도 더 남다른 것 같고 좀 저한테 가정은 좀 특별하죠. 예, 더.
그쵸.
예.
여기 지훈 씨는 보면 아내의 자리가 내가 의지할 수 있는 그런 자리거든요.
저한테 사실 아내의 자리는 좀 중요했던 자리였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뭐 누나이기도 바라고 또 동생이기도 바라고 또 와이프이기도 바라고 또 엄마이기도 바라고 막 여러 가지를 좀 바랬었던 것 같아요.
그쵸. 우리 이제 은혜 씨 같은 경우에 이분은 모든 걸 자기가 이끌어야 되거든요. 전생에 우리 지훈 씨가 조금 선한 일을 많이 해서 이런 배우자를 만나지 않았을까.
그래서 끌렸나 봐요.
잘 만났네.
자기 같은 경우에 전체적으로 사주나 이름을 보면 초년에 여러 가지 그런 풍파를 좀 많이 이렇게 맞아야 되는 거거든요.
진짜 많았습니다.
그쵸.
예.
예, 나쁜 이름은 아니지만 선고후길격이라고 그래가지고 초년에는 굉장히 힘들어요. 그때 10대 환경에 본인을 조금은 저해하는 어떤 기운이 들어와 있었기 때문에 가정의 어떤 문제가 강하게 이렇게 오지 않았을까 이렇게 싶어요.
저 이제 중학교 2학년 때, 예, 좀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또 14일 만에 또 어머니가 돌아가셨고, 예.
14일 만에요?
그 이제 아버지 돌아가신 쇼크로 또 어머니가 바로 돌아가셨죠. 돌아가시고 그때는 안 울었어요. 그때 돌아가신 때는 눈물을 단 한 방울도 안 흘렸었어요. 그래서 주변 이제 누나들도 그렇고 그 친척분들도 독한 애다, 어떻게 저렇게 눈물 한 방울 안 흘리냐 라고 이제 얘기를 들었는데 그때는 뭐 실감 안 난 것도 있었지만 억눌렀던 것 같아요. 나까지 무너져 버리면 우리 가족 다 무너진다라는 마음이 그때부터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눈물을 안 흘리고 이제 누르고 있다가 그러고 나서 이제 제가 그때는 운동선수였어요. 축구 선수로 활동을 했었거든요. 장례를 또 치르자마자 바로 기숙사로 들어가서 훈련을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일주일 정도 뒤에 정말 지금도 생생히 기억하는데 저녁이었거든요. 저녁밥을 먹고 이제 다 같이 친구들하고 청소를 하고 이불을 깔고 이제 취침 이러고 자는 시간이었는데 나 그 예능을 보고 있었어요, 남들은. 그래서 저도 다 이게 화기애애 되게 깔깔깔깔 웃고 있는데 갑자기 이제 그때 순간 팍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불을 뒤집어쓰고 정말 오열했어요.
아휴.
그래서 터졌어요.
터졌구나. 응.
그때는 진짜 막 애들이 다 분위기가 싸해질 정도로 저 혼자 나 진짜 빠져서 계속 울었던 것 같아요.
얼마나 힘들었어, 세상에.
네, 축구 선수로도 이제 아버지가 마지막 유언이 꼭 가슴에 태극기를 달았으면 좋겠다. 죽이살기로 했죠. 그래서 결국에는 운이 또 좋게 태극기를 또 달긴 달았어요. 네, 청소년 국가대표가 돼서 아버지의 꿈을 어떻게 보면 이루고 그랬었죠. 슬럼프가 왔죠. 그때 이제 청소년 국가대표가 발탁이 된 지가 얼마 안 됐을 때였거든요. 그때가 이제 무릎을 부상을 당했었을 때였는데 십자인대가 파열이 됐어요. 축구 선수로는 사실은 그때 당시에는 좀 복귀하기가 그렇게 쉽진 않은 그런 컨디션이었는데 그때 수술을 이제 1년 정도 재활을 하고 야 드디어 내가 몸 상태가 돌아왔구나 했는데 전지훈련을 갔어요. 중국으로 전지훈련을 갔는데 상대방 선수가 제 무릎에 앉은 거예요. 그래서 무릎이 반대로 꺾였어요. 이게 행복과 슬픔이 꼭 같이 오는 것 같아요. 이게 참 안타깝게도. 네.
우리 은혜 씨는 그 전에 그럼 어떤 거 하셨어요?
저는 모델 일을 한 10년 조금 넘게 했습니다. 몸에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이제 일은 어쩔 수 없이 아이도 너무 손이 많이 가고 뭐 신랑 일이 갑자기 잘 되기 시작하고 하면서 내가 밖에서 이렇게 일하는 게 욕심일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조금씩 조금씩 내려놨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저의 입장에서는 항상 미안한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은혜 씨 같은 경우에 사주에 이제 도화살이라고 그것도 굉장히 강해요. 만인의 어떤 태양이거든요.
만인의 여자예요.
아니, 많은 사람들이 우러러보고 와 멋있다 이쁘다 이렇게 하는 거, 그런 분이 아이랑 우리 지훈 씨를 위해서 진짜 올인한다는 게 쉽지는 않거든요.
네, 무덤까지.
그러니까
예.
무덤까지. <laughs>
아니면 죽어서도 그거는 예, 잊지 않겠습니다. 이 은혜 잊지 않으려고 합니다. 예. 저는 도화살 없나요?
은혜는 없어요.
좀 제 거 다 주고 싶어요. 그래야 일할 때 더 좋을 것 같아요. 본인이 사실 꿈꿨던 거는 제2의 B였거든요. 근데 그렇게 가기에는 좀 삐걱댔죠.
아,
아, 그렇죠. 당시에 또 비를 만드셨던 <laughs> 대표님께서 제2의 비가 예, 나올 때가 됐다 해가지고
그 얘기였어요? 그러니까 도화살이 좀 있었으면 날라댕겼지.
사실은 안무도 굉장히 끼부리는 안무였거든요.
맞아요. 나쁜 남자.
근데 그게 안 통할 정도였으면 진짜 도화살이 없었나 보다.
벨트를 뭐 사정없이 이렇게 올렸었죠. 예.
아, 무대만 하면 멋있긴 했.
네.
엄청 올리죠, 엄청 올리죠.
왜 이렇게 뭐야, 벨트만 올라가네? 바지는 안 올라가고? 뭐야 저거?
네.
근데 도화살이 없어도 그러니까 이제 자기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상승하는 운이야. 그 보면 전체적으로 내가 29부터 환경이 조금 많이 이렇게 좋아지는 그런 걸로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20대는 내가 아무리 노래를 잘해도 무대가 없는 격인데 30대부터는 약간은 그런 상황이 반전을 해요. 근데 지금의 어떤 활동에서 조금 더 다른 활동으로 더 이렇게 확장되는 그런 운이야. 내년 후년 엄청 좋아요. 큰 돈이 이렇게 들어와.
진짜요?
와.
내년에 이제 돈을 딱 짊어지고 집에 딱 들어오면 여보 사랑해 이렇게 좀.
<laughs> 네.
<laughs> 그 다음에 싸우더라도 절대로 각방을 쓰면 안 돼요. 둘이는 꼭 무조건 싸우더라도 정말 꼴보기 싫고 밉고 하더라도 꼭 한 방에서 꼭 주무셔야 돼요. 기질 자체가 싸울 때는요, 불화산이 폭발하는 것처럼 그런 파장 효과가 있을 수가 있어요.
둘이 이렇게 싸우면요.
싸울 때는. 그쵸. 자기들이 막 불같이 싸울 때는 있잖아요. UFC 같이 막 권투같이 막 이렇게 싸움박질을 하다가 딱 방에 들어가면 그게 연장이 돼요.
갑자기, 아, 갑자기 주짓수로 바뀌었다가 이제 주짓수가, 아, 오케이.
그래서 무슨 소리가 막, 그치. 그쵸. 무슨 소리가 막 나. 근데 그게 이제 퇴폐적인 그런 소리도 날 수가 있고 막 이렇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뭘 그렇지, 그렇지.
어? 왜?
그 속궁합이 한 80점에서 90점.
와. 궁합은 40점이고 속궁합이 90점이야. 와.
그게 그런 사례가 있는 게 처음에 이제 결혼했을 때 싸우잖아요. 그럼 이제 그런 말을 많이 듣잖아요. 그 결혼하면은 이제 부부끼리는 싸워도 각방 쓰면 안 돼! 라는 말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게 처음에 이해를 못했어요. 근데 막 싸웠어요. 싸우고 막, 뭐 이렇게 갔는데 먼저 이제 방으로 들어가 있고 저도 이제 방을 들어가서 한 침대 누우니까 희한하게 그게 또 풀리더라고요. 저희는 그게 더 심하다라는 거죠?
그치. 네, 그게 되게 심해요. 좀 싸울 때 서로 이제 등 돌리고 자잖아. 그래도 우리 지훈 씨가 발가락으로 좀 이렇게 건드려봐.
<laughs>
<laughs> 그럼 바로 반응이 와요. <laughs> 오래 못 가요.
네, 애교에 약하더라고요.
맞아. 저는 누가 조금만 이렇게 하면 바로 싹 풀려요.
응, 맞아. 내년에 한 5월달, 6월달에 자식이 또 생기는 운이거든요.
내년 5월이요?
분명히 사회활동을 하거나 아이를 더 낳거나.
잘 상의해가지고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여튼 앞으로 많이 이렇게 행복하게 잘 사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아이고.